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오늘은 영상 제가 저희 딸집 근처에 시흥에 새아침 농장 다육 농장에 갔다 왔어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제가 말을 하면서 찍었는데 비 소리에 묻혀서 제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더빙을 또 하게 됐습니다.
당신
여러분 음악과 서상우의 당신 웃어봐 라는 노래거든요.
웃어봐.
이 노래와 함께 창 다육들이 너무너무 예뻤답니다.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
그래서 같이 즐감하시고 좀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
슬픈 표정 짓지 마. 당신은 웃어야 예뻐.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 당신 웃어봐. 당신은 웃어야 예뻐. 당신 웃어봐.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 슬픈 표정 짓지 마. 당신은 웃어야 예뻐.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 당신 웃어봐. 당신은 웃어야 예뻐. 당신은 웃어야 예뻐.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
네, 이제부터는 작은 창이었고요. 작은 창도 있고 애기 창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것도 다른 쪽에 있는 창들이었고요.
달빛 한 줌 두 손에 모아
제 가격은 일일이 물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좀 빗소리도 좀 심하게 나고 또 다른 손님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건 못 물어봤고요.
그대 얼굴 비추니
혹시 마음에 드신다면 캡처하셔서 가격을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 조용한 숨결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들리네. 미소 띤 그대 모습. 언제부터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었나. 가슴 벅찬 이 사랑 너무 아름다워라 그대. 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 사랑도 깊어만 가네. 그대를 사랑하면 할수록 내 마음 알 수 없어라. 그대 이리 오세요. 조금만 내 마음 다 보이도록 좀 더 가까이 와요. 좀 더 사랑해요 그대.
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 사랑도 깊어만 가네. 그대를 사랑하면 할수록 내 마음 알 수 없어라. 그대 이리 오세요. 조금만 내 마음 다 보이도록 좀 더 가까이 와요. 좀 더 사랑해요 그대. 좀 더 가까이 와요. 좀 더 사랑해요 그대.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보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도 또 다른 편에 또 창이 있었어요. 그 편에도 이렇게 큰 창, 중대품 창을 모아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철화가 지금 변형이 된 철화로 좀 바뀐 아이들도 있었고요. 창들 물듬도 예쁘죠. 저희 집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에보니, 그리고 스포클론 이렇게 입장 변이가 생긴 아이들도 있었어요. 이 아이는 라자가 같고요. 이런 아이도 이렇게 마음에 드시면 캡처를 하셨다가 그 아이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아이들은 메비나였고 긴입적성 이 아이가 15,000원이었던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 이렇게 크게 대품, 중대품, 큰 아이도 좀 상당히 있었고요. 특히 많은 건 창아이가 많았습니다.
피치 아이스크림, 이 아이는 온슬로우도 이렇게 큰 대품 묵은둥이도 이렇게 있었고요. 이 아이 이름 모르겠어요. 목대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요런 아이들은 다 본난 익숙한 얼굴들의 아이죠. 양진, 저 아이 10,000원이었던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모르겠고, 이렇게 문가디니스 같기도 해요. 이렇게 큰 대품도 이렇게 있었답니다. 이 아이는 무슨 집시금이네요. 맵이나 이쁘죠, 이 아이. 이 아이 데려오고 싶었는데 저희 집에 많아가지고, 순간 <laughs> 또 충동 구매를 하려고 했다가 그만두었답니다. 예, 트럼펫 핑키였습니다. 예, 물도 예쁘게 들었더라고요, 물이. 트럼펫 핑키 맞죠? 그리고 이렇게 핑크빛으로 창 아이들도 예뻤고요. 일리패드도 있었고 당인금. 이 아이는 참 특이했어요. 이 아이 뭔지 몰라요. 사장님한테 여쭤보고 싶었는데 저 멀리 있는 바람에 이름 여기 써있네. <laughs> 벌써 다 잊어버렸나 봐요. 이거는 이것도 모르고 이름표 다 있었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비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비가 내렸답니다. 그래서 너무 그 하우스에 그 부딪히는 빗방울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 아이는 중간 입적성 같아요. 빈입적성은 아닌 것 같고, 이 아이도 이름 모르고, 이렇게 손님들 몇 분 계셨는데 단골 손님이셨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관심을 안 두고 <laughs> 사장님께서 그쪽으로 가셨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 아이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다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샷 한번 찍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창들 실컷 눈요기 하고 왔답니다. 그리고 또 그냥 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몇 아이 또 데리고 왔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 아이 헬리아 같죠? 헬리아. 며칠 전에 제가 데리고 온, 이런 창들, 사이즈가 굉장히 컸었거든요. 가격을 제가 못 물어봐서 좀 그게 좀, 한 10% 아쉽죠? <laughs> 10% 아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물듬이 이렇게 뒷면으로, 잎장 뒷면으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고 있잖아요. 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도 특히 날카로운 손톱에 빨갛게 물든 모습, 멋있어요.
와, 이 아이도 멋있었고, 지금 다시 영상 보니까 다 기억이 나네요. 그때는 그 당시에는 진짜 정신이 <laughs> 없었거든요. 빗물 그 소리 때문에. 이제는 철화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철화. 또 철화를 또 한쪽에다가 이렇게 모아 놓으셨더라고요. 철화만. 이게 다 판매가 되는 아이들이래요. 그래서 그 철화 좋아하시는 분 또 계시죠? 철화 좋아하시면 또 이 사진 보시고 영상 보시고 문의를 <laughs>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화가 굉장히 탐스럽게 이렇게 예쁘게 키워 놓으셨더라고요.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주소 그 가까운 근거리에 사시면 제가 주소 첫 번에 첫 화면 영상으로 올렸잖아요. 그쪽에 보면 주소가 있어요. 그래서 글로 찾아가셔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그 택배로 하실 경우에는 뽑아갖고 포장을 해서 드린다고 하고요. 직접 오시면 이렇게 화분채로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철화들 좋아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철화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키워놓으셔서 저는 이렇게 철화는 별 관심이 <laughs> 저는 없어요. 아직은 제가 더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나 봐요. <laughs> 철화한테는 아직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도 저한테 철화가 있어요. 다섯 여섯 가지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가 창철화, 마리아 철화, 그런 애들, 브레이브 철화, 평범한 춥스 철화, 이런 아이들은 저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 스틸 철화도 있고, 화이트 라인 철화? 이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 철화로 변이가 되는 저희 집에 뭐지? 홍매화. <laughs> 홍매화 하나 있죠. 덤으로 철화가 나온, 키우다가 보니까 철화가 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이름표가 다 없어서 그냥 이렇게 얼굴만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쁘죠? 철화 이 아이 진짜 예뻤어요. 이 아이가 스틸 철화 같아요. 저 지금 노란빛 나는 아이도 굉장히 묵은 듯 했거든요. 너무 예뻤어요. 이 앞에 있는 아이. 춥스 철화도 굉장히 예쁜 아이가 있었는데 봤나요 혹시? 지나갔나? 이 아이는 모르겠어요. 빵빠리 철화 같아요. 이 아이. 저희가 지금 있잖아요. 비슷하지 않아요? 빵빠리 철화. 물둠이 역시 남다르죠? 많이 나이가 먹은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철화 이쁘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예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철화까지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전체 농장 모습하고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게 될 겁니다. 저는 먼저 들어갈게요. 계속 즐감해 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